주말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였습니다. 맑은 날씨 아래 볕이 강하게 내리쬐고 또 습도까지 높아서 후텁지근했는데요. 지금도 여전히 중부 내륙 일부 지역과 남부지방에 폭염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오늘에 이어 일요일인 내일도 한낮에 체감온도 삼십삼 도 안팎의 무더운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더위 잘 피하셔야겠습니다. 또 내일부터 비 소식이 있는데요. 내일 오전부터 남부와 강원 영동 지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전남 남해안과 제주, 영남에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 그 밖의 지역에 오 밀리미터 미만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은 아침까지 대체로 맑겠고요. 오후부터는 차츰 흐려지겠습니다. 또 강원 산간 지역과 남부 내륙, 충청 내륙 지역에는 가시거리 이백 미터 미만의 매우 짙은 안개가 끼겠습니다. 교통안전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이어서 내일 아침 기온 보겠습니다. 서울 이십이 도, 청주 이십삼 도로 출발하겠고 여수와 제주의 아침 최저기온 이십오 도 등으로 밤사이 해안가에는 열대야가 나타나겠습니다. 내일 낮 기온 보겠습니다. 서울과 대전이 삼십 도, 대구와 부산 삼십일 도, 광주 삼십이 도까지 오르면서 한낮 기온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아 여전히 무덥겠습니다. 물결은 전해상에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고요. 동해상에 짙은 안개가 끼겠습니다. 다음 주 이른바 이 차 장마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비는 수요일까지 이어지는 가운데 전국 곳곳에 많은 양의 비가 내릴 것으로 보이고요. 주 후반에는 비가 그치면서 흐린 날씨 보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